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자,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건강하게 살아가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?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, 혼, 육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이 세 가지가 늘 건강해야 합니다. 강건해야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는 영. 영은 무엇입니까? 영을 어떻게 우리가 강건하게 할 수 있을까요? 바로 이 영은 하나님과 나와 1대1의 관계를 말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그 주님을 나의 아버지로 또한 그 따뜻한 사랑을 하나님께 받는다면은 우리는 영적으로 주님과 친밀해질 수가 있는 것이지요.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마음의 감동들, 또 하나님께서 내 삶에 부어주시는 은혜들을 내가 보고 나갈 때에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면서 내 영이 목마르지 아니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가 은혜롭고 내 삶 가운데에 큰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가운데 또 건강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? 바로 우리의 마음이에요. 심리, 혼이라고 하죠. 자, 우리 마음이 건강하지 않는다면 늘 마음속에 우울이 있고 우울하고 마음이 괴롭고 슬픔이 있다 생각해 보세요. 근데 그 사람이 좋은 차를 타고 다녀요. 그러면 그 마음이 정말로 기쁠까요? 마음은 힘들고 어려운데 좋은 집에 살고 있어요. 정말 그 삶이 기쁜 삶이 될까요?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잠언 말씀에 무릇 너네가 지킬 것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너네 마음을 지켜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. 그 마음이 때로는 슬픔이 있고 우울하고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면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, 나의 마음을 만져주세요. 하나님, 이 마음 가운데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세요. 하나님, 나의 슬픔의 옷을 벗기시고 찬송의 옷을 입혀주세요 라고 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컨트롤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의 육신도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돼요. 운동 해야지요. 여행 해야지요. 우리의 육신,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육신도 건강해야 하나님의 일과 또한 내가 가정을 지킬 수가 있고 또한 앞으로 만날 나의 배우자, 또 앞으로 내가 있는 그 공동체 가운데에 우리는 더욱더 튼튼하게 지켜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영, 혼, 육이 늘 건강해야 돼요. 자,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, 이 영상 보시고 아, 그래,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영, 혼, 육 중에 내가 어느 부분이 좀 약하구나 생각 드셨다면 제가 일러드린 방법대로 여러분 꼭 하나님으로부터 기도해서 하나님께로부터만 채우십시오. 세상의 것으로 채우지 마시고 하나님께 채워달라고 기도하셔서 응답받으셔서 여러분들 강건하고 힘차고 즐겁고 소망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